안녕하세요, 미니걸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? 제가 오늘은 음, 미니어처 말고 아는 이모가 어, 이런 걸 줬어요. 근데 제가 이걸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. 원래 이거 문구점에서 진짜 많은데 뭔지 모르고 안 샀는데 딱 뜯어보니까 뭔지 알 것 같아요. 시간 같은 건데 우선 이렇게 있어요. 일본어 같아서 제가 뭐라는지 모르겠어요. 구성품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볼 때 설명서. 제가 볼 때 아니고 제가 봤어요. 아까. 이 설명서가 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근데 이런 건 처음이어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뭔지 몰랐어요. 이걸 그 시간놀이 볼 때마다 이런 거 어디서 사지? 막 그랬는데 이, 이런 건 문구점에 많았는데 이런 거 안에 이런 게 있을지 몰랐어요. 그래서 안 샀는데 아는 이모가 줘가지고 가위 준비했어요. 어, 죄송합니다. 진짜 진짜 귀여워요. 와, 예쁘다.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 문구점 가-, 가면 이런 거 많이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거의 존재를 알았으니까. 포크 완전 귀여워요. 진짜 얇고 작아요. 이렇게 얘는 그 수저 같은 거. 그다음에 얘네는 어머, 얘는 우선은 스파게티 접시들이에요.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 종류가. 음, 귀엽다. 이런 거 많이 사야겠다, 이제. 귀엽습니다. 얘가 좀 더 커요. 아, 버릴 뻔. 이거는 면발 그 씻고 나서 설명서 봐볼까요? 음, 여기 뭐가 있긴 한데 뭐지? 모르겠네요. 이런 흰 색깔 있어요. 그다음에 이거예요.
우와, 진짜 같다. 이거는 뭐지? 음, 뭐지 이게? 뭔지 모르겠어요. 나무판인데 그냥 보기엔 나무판이에요. 색깔이 영상보다 조금 연해요. 보기엔 나무판인데 이게 뭐지? 뭐 하는 건가? 이거는 면발. 가운데 이렇게 텅텅 비어있네요. 고무 같다. 다음에 이거. 얘는 아까 설명서를 잠깐 보니까 여기 안에다가 면발을 넣는 것 같더라고요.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뚜껑이 잘 안 닫히네요. 이렇게 뭐 이렇게. 다음에 스파게티 완성. 이게 제가 볼 때 시간 같아요. 근데 제가 시간은 처음이어가지고 처음 대표본, 덮, 어, 접해보는 거여서 아 진짜 이런 거 있으면 진작에 살걸. 이모들이 거기만 가면 이거 사줄까? 막 이러는데 진작에 살걸 그랬어요. 이렇게 이건 뭐, 이건 진짜 궁금하다. 뭐지? 그다음에 이런 접시가 있어요. 아 접시? 접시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있어요. 이거 누구더라? 그 무슨 분이 시간놀이 할 때 이거 가지고 계신 거 봤어요. 이 냄비 몰드 떠야겠다. 너무 예뻐요. 된장국, 된장찌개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냄비가 없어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이거 몰드를 떠서 해야 될 것 같다. 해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진짜 예뻐요. 뚜껑, 뚜껑 완전 예뻐요. 마음에 드네요. 근데 저는 이거의 존재를 알고 싶은데 여기에 없어요. 점점점점. 여기도 없는데요? 여기 있나? 아, 바본가 봐. 이 토마토 소스가 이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넣고 시간을 한단 말이죠. 오, 어머, 죄송합니다. 괜찮네? 오, 근데 저는 또 다른 존재를 알고 싶어요. 바로 여 존재인데요.
뭐지? 이 뭘까? <laughs> 여기다가 면발을 넣어요. 얘는 좀 그렇지만 제가 클레이로 만들어, 만드는 거 아니에요? 저 이런 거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? 참 제 생각엔 클레이로 면발을 만들어서 넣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. 여기다가 넣어줄게요, 다시. 와, 진짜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. 근데 이 시간놀이가 막, 맞겠죠? 제목 잘못 선정해가지고 이거 시간 아닌데 막 이런 댓글 안 올라오겠죠? 네, 진짜 오랜만. 쿠킹 땡땡땡 더 마스터 이렇게 써있어요. 일본어를 제가 배워야겠네요. 네. 와, 근데 진짜 예쁘다. 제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이런 거 가지고 싶었어요. 시간 영상들 보면 시간. 근데 어디서 사지? 비쌀 줄 알았는데 가격은 모르겠지만 고맙습니다. 이거 전분 고맙습니다. 이상으로 미니걸의 시간, 시간 후기? <laughs> 였습니다. 안녕.